에프씨 이십오입니다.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시작하고 출시하고 첫 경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친선 경기고요. 지금 에이아이랑 플레이합니다. 나중에 멀티플레이 경기도 녹화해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인상은 네, 어, 이십사보다 약간 이게 스케이트 느낌이라 그러죠?
맨체스터 시티의 선발 명단입니다.
약간 미끌미끌거리는 느낌이 조금 준 것 같아요.
에데르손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루벤 디아스와 마누엘 아칸지가 중앙 수비를 담당하고요.
좀 바닥이랑 접지력이 좀 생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이게 엔진이 바뀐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조금 미끌미끌거리는 성향은 여전히 있는 것 같고요.
마테오 코바치치와 베르나르도 실바가 중앙 미드필더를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엘링 홀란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선발 명단입니다. 마테이스 더리흐트와
일단 또 다른 뭐 변경점은 경기 플레이하면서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윙어로 나섭니다. 그리고 한 명의 스트라이커가 최전방을 맡습니다.
어, 어 커팅 베르나르도 실바.
튀어나옵니다.
어, 개인기 캔슬 요런 거는 다 그대로 있고, 이렇게 던져주고 데브라인 한번 때려볼까요? 오호. 내주고 케빈 데브라이너. 자, 아론 드리블. 홀란, 홀란 때립니다. 아, 굴절. 후.
맨체스터 시티 전방으로
데브라이너, 코바치치. 아, 확실히 좀 미끌미끌거리는 게 좀 준 것 같긴 하다. 그러니까 싱글을 지금 해서 그런가?
휘어나는 선수 있습니다.
멀티플레이 할 때 또 다시 한번 어, 느껴봐야 될 것 같아요.
반칙 아닙니다.
이게 에프씨 온라인이나 이게 기존의 위닝 유저들이 이 피파 본가 시리즈를 접했을 때 가장 이게 적응이 안 되는 부분들이 그 미끌미끌거리는 스케이트 느낌, 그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부분을 좀 의식했는지 좀 덜한 것 같은데요. 아, 가속부터 오, 빠르다. 자, 내주고 브라이너 찔러주고 홀란 때립니다. 오케이. 후후. 야, 뭐죠?
자,
아, 한 점 실점. 이십 분 만에 실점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 난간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 자, 오른쪽 측면 공격. 지르크제. 아우, 거친 태클. 하지만 파울이 아니죠.
아, 코너킥도 아니었네요. 아주 good 태클이었습니다.
리코 루이스,
네, 역시 뭐 이 개인기 캔슬은 여전히 잘 작동하고요.
베르나르도 실바, 실바, 베르나르도 실바가 훔쳤습니다. 자, 이제 맨유가 공격합니다.
카세미로, 아마드,
페르난데스,
브루노, 래시포드.
래시포드.
오, 래시포드, 오, 위험했어요. 코바치치. 로빙 패스 가볼까? 으, 아우. 오, 나나나. 오, 나나나. 근데, 아우, 이게 지금 조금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레전더리 난이도 안 하고 월클로 했거든요.
아, 패스가 살짝 벗어납니다.
오, 근데 지금 계속 게임을 지배하고 있어요.
상대가 쉽게 놓쳤습니다. 디오구 달로.
어, 레전더리 난이도로 해도 충분할 것 같다.
지금
지금 해볼 게 많습니다. 이번에 또 새롭게 생긴 러쉬 모드도 플레이 해봐야죠. 이렇게 멀티도 플레이 해봐야죠.
케빈 더브라이너
그리고 클럽 모드도 또 해봐야죠. 아, 이게 새롭게 출시된 FC25 해볼 게 많습니다.
받으면서 합니다. 아, 공격 상황을 이어가지 못합니다.
커팅! 브루노, 아, 데브라이너, 오, 데브라이너 아웃 프론트로 갈겼습니다. 오, 이건 뭐야? 오, 새로운 리플레이네. 오, 골을 넣은 데브라이너의 시점에서 이 리플레이를 보여줬어요. 오, 신박한 어, 새로운 기능. 아웃 프론트, 아, 멋있다.
추가골이 나온 가운데 킥오프 재개합니다. 아이노입니다.
마이누, 래시포드.
페르난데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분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로서는 아주 만족할 만한 경기력이 아닌가 싶은데요.
달롯, 래시포드에게 다시 연결.
전반전부터 차이를 벌리면서 편안하게 있습니다.
아, 그러나 볼을 끊어냅니다.
네, 상대보다도 확실히 좀 많이 뛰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루벤 디아스 반대편 길게.
움직임이 계속 활발하기 때문에 그만큼 분위기 창출하는 데 있어서도 유리한 부분들이 생기고요.
그바르디올, 드브라이나, 홀란,
후반에도 같은 흐름이 이어질지를 역시
도쿠. 아, 아, 잠깐만, 잠깐만.
플레이가 나오면 프로 선수라고 할 수가 없는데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타이밍 좋게 때립니다.
아, 잘 끊어냈고요.
아직 최근에 이 FC25 출시되기 전에 이풋볼을 좀 잠깐 했잖아요. 벌써 이풋볼 키에 적응이 돼가지고 <laughs> 지금 키가 헷갈리네. 또 빠르게 또 피파 버튼에 또 익숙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태클 키를 눌러야 되는데 계속 이 패스 키를 누르고 있어. 이풋볼 같은 경우에는 패스 키를 누르면은 쭉 달려가가지고 공 뺐거든요. 전반전 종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실바.
자, 아, 전반전 종료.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더비 진행 중이고 FC25 신작입니다.
있습니다. 실바.
현재 에이아이와 대결 펼치고 있고요. 지금 난이도는 월클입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케빈 더브라이너.
어? 어? 이 개인기, 오, 이거 새로 생긴 개인기구나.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어, 요거랑 또 다른 거네.
뒤로 빼고 상대가 올라오고
요게 원래 있던 거고, 요렇게 빙글 도네. 아, 빙글 돌아서 다른 방향으로 또 한 바퀴 하는구나. 아, 멋있는데?
케빈 더브라이너.
캔슬이 되나?
반칙 아니죠? 아, 좋은 태클입니다.
데브라이나.
빌드업을 이어갑니다.
아, 브루노 페르난데스.
합니다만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다시 한번 자기 진영으로 복귀합니다.
대단한 몸싸움 보여줬고요. 래시포드.
달로
다시 한번 측면을 공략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좋습니다. 지르크제, 지르크제 슈팅! 하지만 슛블락.
구해냅니다. 요시코 그바르디올,
그바르디올. 아, 패스가 연결되지 않았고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이누.
공간을 봤습니다.
사이드 연결. 아마드.
페르난데스
브루노에게. 오, 열렸습니다. 지르크제, 지르크제. 우, 호호호, 만만치 않구만.
만회합니다.
좋습니다. 요렇게 뭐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한 골 따라 붙어야 경기가 재밌죠.
리코 루이스,
아, 어, 뭔가 좀 전반전이랑 이 에이아이가 좀 흐름이 다른데, 느낌이 다른데요? 조금 더 빡세진 느낌인데 패스가 쉽게 연결이 되지가 않네요. 데브라이너, 이 데브라이너, 와, 속도가 참, 이 속도가 안 붙는다.
디아스,
데브라이너의 속도는 기본적으로 이 스탯이 낮기 때문에
베르나르드 실바, 실바, 베르나르드 실바,
실제로 느껴지는 체감이 확실히 느리네요. 오, 홀란! 반면에 홀란은 엄청납니다. 우와.
보면 슛을 할 때 조금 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대신에 데브라이너는 이 패스 플레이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뭐 패싱력만큼은 다른 선수들과 비교할 수가 없죠. 주 발군의 실력을 보여줍니다. 크로스 바라디오리 잘라내고요. 가르나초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드 레스포
끝까지 헤더를 방해해준 수비는 좋았어요.
루벤 디아스, 베르나르도 실바. 아, 실바는 속도감이 좀 있고요. 아, 이렇게 이게 약간 좀 빙글빙글 도는 게 좀 어, 뭐랄까 좀 자연스러워졌다 해야 되나?
남은 시간 이십 분. 감독이 이제 뭔가를 발휘해야 될 시간대, 선수들 집중력을 보여줘야 될 시간대인데요.
네, 조금 더 쉽게 돌 수 있는데
엘링 홀란,
빙글빙글 동작 모션도 좀 바뀐 것 같고, 이렇게 일반 방향키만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동작.
과르디올,
네, 뭐 요것만으로도 충분히 탈압박이 가능하겠는데요.
공 잡는 더브라이너,
측면 열어주고
자, 연결할까요? 자,
데브라이너, 홀란에게 왔습니다. 우와, <laughs> 홀란 빨리 슛. 아, 여기서 툭 찍어주는 거 요 패스 좋았고 빨리 슈팅. 오, 기대 득점 영 점 사. 슈팅 속도도 표시되고요. 좋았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일, 한 점 더 벌어집니다.
엘링 홀란,
홀란.
더브라이너가 맞습니다.
아, 요런, 요런, 요런 게 제, 제가 참 좋아하는 개인기거든요. 헛다리 하고, 다시 헛다리 하고, 에이, 헛다리, 헛다리 하고, 요렇게 다 템포 조절하는 거.
찬스인데요.
헛다리 하고, 도쿠, 데브라이너 때려봅니다. 아우.
슈팅 골을 걸립니다.
지르크제. 오, 옵사이드 아닌가요? 이야, 영리하게 피해주고요. 가르나초 cutback 내주고 지르크제. 우, 다라송 나이스 선방. 포기하지 않는 맨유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바람직한 모습이지요.
쪽으로 이동합니다.
반대편 길게. 아, 좋고요. 반대 전환은 여전히 <laughs> 잘 되는 것 같은데.
실바. 좋은데요?
도쿠. 아, 빨라요 도쿠. Cutback. 아우, 아까비.
골문으로 그대로 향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아, 위기를 모면하는군요. 여기선 이렇게 확실한 볼 처리가 필요한데요.
팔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있고요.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넣어주고요. 마지막, 마지막 찬스. 아우, 아까비. 재밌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네, 이십사랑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러면서도 또 여러 가지 디테일하게 동작들이 많이 추가됐고요. 특히 경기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바닥과의 접지력이 확실히 이십사보다는 많이 생겼어요. 이게 미끌미끌 스케이팅 느낌이 좀 덜하긴 합니다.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는데 이십사보다는 훨씬 더 나아졌어요. 요런 부분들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은 이십오 이번 작은 한번 플레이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은데요, 느낌이? 이제 막 첫 게임이라서 어떤 부분들이 많이 변했는지 확실히 체감은 하지 못했는데 앞으로 멀티게임, 러쉬 모드, 얼티, 또 클럽 모드 플레이하면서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어요. 일단 첫인상이.